물속에서만 사는 오리는?
정답은
가오리. 과자가 자기소개를 하면?
정답은
전 과자예요. 깨트리고 칭찬받는 것은?
정답은
신기록. 소고기가 없는 나라는?
정답은
소고기 북극. 스 가운데가 분홍색이면
정답은
스핑크스. 육상 빌딩에서 돈을 떨어뜨리면?
정답은
아깝다. 북유럽 사람들이 책을 많이 읽는 이유는?
정답은
북유럽. 고양이가 지옥에 가면?
정답은
헬로키티. 허수아비 아들 이름은?
정답은
하숨. 남자는 힘, 여자는
정답은
할. 오늘은 여기까지. 그럼 안녕!